강우가 특정 시기, 여름 홍수기에 이제 집중되고 나머지 기간에는 강우가 없으니까 여름 홍수기 때 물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. 물 관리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국민의 재산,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여름철에 많이 내리는 강우를 잘 활용하여 연중 잘 쓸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저희 나라에서는 중요한 이유죠.
딱 접목이 되는 거죠. 우리가 경제개발을 위해서 어디에다가 예를 들어 뭐 중화공업단지를 구성하고 거기에 필요한 물은 어떻게 공급하고 이런 것들이 이 유역종합개발계획과 정부가 하고자 하는 경제개발계획과 이렇게 다 일치가 되게끔 해서 우리가 경제개발에 필요한 용수 공급, 전력 공급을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의미겠죠. 1991년 3월에 낙동강 유역에서 발생한 페놀 사건은 사실 저희 나라의 이게 수질 관리의 전환점이 됐죠. 아, 이거 수돗물을 불신, 수돗물 이거 못 믿겠다 이런 게 굉장히 강했고, 국민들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물을 제공하자, 그런 차원에서 건설부에 있던 상하수도국을 환경부로 옮기고, 그 다음에 수질의 그 먹는 물에 여러 가지 기준이 있잖아요. 그 기준을 새로 설정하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수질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초점을 두면서 이제 상하수도 건설이 계속되었죠.
수자원 개발하고 환경보전의 가장 큰 충돌 사례라면은 그 영월에 있는 동강댐을 더 설치해서 물을 더 공급 확보하자고 했을 때 수도권에 그렇게 더 많이 필요하냐, 있는 물을 수요 관리를 하고 동강댐은 짓지 말자, 이렇게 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았고, 김대중 정부 때 건설을 백지화를 했습니다. 그걸 기점으로 해서 이제 수자원에 대해 보는 인식, 이런 부분들이 친수, 이게 더 강해졌죠. 친수라는 말은 사람들의 물을 가까이에서 보고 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많이 진척이 되었다. 가장 이상적인 물관리, 유역별 통합 물관리는 유역별 물관리의 다양성이 필요하거든요. 유역별로 어느 지역은 수질 관리가 더 필요하고 수자원 부분에서 갈등이 다 유역마다 다 다르고 이슈가 다르니까 그걸 유역별로 특성에 맞게 하려면은 기존의 중앙정부 주도의 유역 관리보다가 중앙정부는 많은 지원, 법적 기반 지원, 재원, 재정적 지원, 기술적 지원을 하고 지자체 중심의 관리로 좀 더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.